코아, 어디가? 코아가 까디방에 왔는데 지금 계속 간식만 달라고. 이 통에 간식이 있거든요. 완전 얘는 안 돼. 아! 근데 자주 좀 데리고 와야겠어, 우리 코아를. 코아 앉아. 앉아, 코아. 앉아. 앉았네. 앉아. 저 뒤에 건빵 보이시죠? 건빵은 먹지도 않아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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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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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을 왜 들어, 발은. 아유, 저 눈 좀 봐. 먹어. 응. 어휴, 어딜 가지고. 지금 오늘 처음 까디방에 와가지고 이렇게 문 앞에 깔아놨더니 건드리면 또 뭐라 할 텐데. 응. 자, 문 앞에 신문지는 임시 패드. 자주 까디방에 있을 것 같아요. 코아, 건드리면 뭐라 해요, 이럴 때. 코아, 코아, 맛있어? 코아야, 엄마 좀 봐봐. 어, 싫대. 그냥 이럴 때 놔둬야 돼요.